재현아 임마 개피야.
죽였어. 하나야, 하나야. 나 죽을 것 같아, 하나야. 이분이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포트나이트에 정말 영혼을 갈아 넣으셨어요.
맞아요.
이분이 롤에 한 이백만 원 질렀는데 포트나이트에도 조만간 이백만 원 더 지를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포트나이트는 이미 천팔십 하나 사, 살 만큼 질렀습니다.
아이구야, 백은 질렀다는 말이거든요. <laughs> 오케이, 듀오 가면 됩니까?
아, 듀오 가면 됩니다.
오케이, 갑시다. 어디로 갈까요?
제 사람이 안 오는 곳이 이런 데거든요.
너무 멀지 않아요?
괜찮아요. 우리는 어디로든가 다 갈 수 있어요. 당신만 있으면.
<laughs> 어, 오케이.
글라이더만 있다면.
오케이, 글라이더와 바람, 이 둘만 있으면 저희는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어? 어, 잘 오고 있어요. 근데
아, 수고하십시오.
꾹 누르세요, 꾹! 아! 마지막, 마지막에 좀 존버하다가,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겠냐고요.
알았다고요. 끄덕끄덕 보이시죠?
여기 아래 떨어졌어요. 제가 강아지 한 마리 샀거든요. 여기 우리 뽀삐라고? 여기 우리 뽀삐. 아, 뽀삐 죽였어.
죽을만한 녀석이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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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 저 봤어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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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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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진짜, 잠깐만, 저 너무 당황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잠깐만요. 아, 왜 우리 둘 다 이렇게 그지 같아요?
응!
아, 우리 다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요?
여기 아래 이 층에 있어요. 조심해요.
소리 들려요, 소리. 어, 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오, 올라올 거예요. 쏘세요.
Oh no.
쏘세요. 왼쪽, 왼쪽, 왼쪽.
어, 오른쪽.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정리했어요. 잠깐만요, 저, <laughs> 진짜 잠깐만요, 저 진짜 피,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생각할 시간을 줘요.
아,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건 게임, 존맛 게임이라고요.
생각할 시간을 줘달라고요. 너무 당황스럽다고요. 왜 이렇게 우리는 서로를 죽여야 되는 거죠?
아, 그냥
모두 다 같이 평화롭게 살 수 없나요, 이 게임?
아이
왜 서로를 죽여야지만 행복해질 수 있는 거죠?
원래 이렇게 같이 안 다녀요, 저는.
왜요?
아, 저는 혼자, 혼자서 좀 자작하고 백업 부르는.
아, 저 사람, 저 사람 영웅병 걸렸네. 영웅병 환자네. 약간 그런 거 있죠? 슈퍼맨 같은 그런 모습 자기 상상하곤 하죠. 좀 역겹거든요, 그거?
아, 조금 있어요.
저기요, 저 살려주세요.
잠시만요.
사... 아저씨! 쟤라도 보내요!
예, 매칭 시스템 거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당신처럼 코리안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너무 역겹지 않아요?
아메리칸으로 생각해.
<laughs> 지금 상황이?
아, 역겹다뇨.
그럼? 너무하잖아요. 나 같은 포린이는 뭐 뒤지라는 거야?
고인물한테 천만 원 쿨한 얘기죠.
강하게 키우시네.
자, 이거 강한 소리가 나오지 않아.
춤이나 춰요.
예! 어! 예! 예!
님 타요. 나 차 뽑았어요.
아, 그런 꾸진 거 안 타요. 빨리 오세요.
아이, 꾸지다녀.
음, 빨리 안 와?
아, 갈게요.
빨리 안 여기까지 간다. 알겠나?
알았어요. 말 개무섭게 하네. 원래 여러분들 진짜 덕후는 본게임은 숨기는 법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거 왜 저한테 물어보죠?
님도 한 덕후 하시잖아요.
왜 저한테 물어봐요?
미도리야 이주쿠 보면서 으, 난 커서 꼭 미도리야가 될 거야 이러면서.
그건 만화가 아닙니다! 그건 제 영웅입니다!
<laughs> 바이블인가요 당신의? 어, 조졌네요.
제 영웅을 무시한다면 당신의 면상에 브루스 울트라를 날려드리죠.
아, 알았어요. 진정하십시오. 제 열감지로 있는지 없는지 보겠습니다.
빨리 빡시게 한번 잡아볼까요? 있습니다. 저기 앞에 지나가죠? 십육.
어, 맞췄어야 한대. 쉴드 삼십육 까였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거기서 후방 지원해주세요. 제가 들어갈 테니까.
있다 있다.
헤드요.
도망가고 있어요. 멀어요. 어, 나한테 쏜다. Oh, no. 큰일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한테 오고 있거든요. 아우. 어, 한 명 쓰러뜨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두 명 죽였어요.
오케이, 나이스.
어, 나, 나 사람 아닌데? 어, 내가? 이걸?
잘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봐주면 돼요. 대현아, 도와줘. 자비가 없어, 대현아.
하나야, 가고 있어. 닥쳐봐. 가고 있으니까.
대현아, 현기증 날 것 같아.
가고 있어. 오케이, 한 명 쓰러뜨렸어. 오케이, 한 명 컷.
대현아, 잘했어. 어, 나 죽는 줄 알았어, 대현아. 대현아, 임마 개피야.
죽였어.
나 였어.
하나야, 하나야. 나 죽을 것 같아, 하나야.
대현아, 빨리 작은 시대 먹고 이거 먹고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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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들어와.
아, 하나야, 우리 헤어질까?
대현아, 빨리 들어와. 여기 들어와. 빨리 닥치고 들어와. 여기 들어와.
아, 기다려봐요.
빨리.
기다려봐.
빨리 여기.
나 민감하단 말이야.
여기 올라와, 빨리.
아, 잠깐만.
여기 와.
아, 마시고 있잖아.
빨리 여기 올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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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대현아, 멍청한 새끼야, 빨리 나오고.
하나야, 나 뭔가 아파.
시나리오 쓰지 말고 빨리 와. 대현아.
<laughs> 시나리오라니.
예민해.
어, 맞췄어, 하나야.
대현아, 거기 쏘다가 천만. 오케이, 잘했어. 여기 올라오면 좋겠어. 뒤지기 싫으면.
하나야, 내가 쉴드 삼십육 깎아놨어.
어. 알았어. 닥치고 올라왔으면 좋겠어.
너, 너, 너 왜 이리 민감해?
예민하니까.
내가 아는 하나 맞니?
철판 빡빡하고 올라왔으면 좋겠어.
<laughs> 알았어, 갈게.
아, 저기 앞에 있어요, 대현씨. 앞에.
쏘고 있어요?
어, 앞에 저기 뛰었어요.
예, 뛰고 있네요. 괜찮아요? 총알 많아요, 하나씩.
네. 혹시 에이알탄 좀 주실 수 있어요?
에이알탄이요?
역시. 네. 신나게 때려가지고 없어요.
아, 어, 어, 에이알탄이 어느 거죠? 소형탄 아닌가요?
저기 그 좀 볼록, 세 개의 볼록볼록 생긴 거.
저기 다, 다 버려놨어요.
오케이, 그거 고마워요. 당신 것도 없잖아요. 이거 챙-, 챙기세요.
아, 예. 어, 어, 요, 이런 게 있구나.
네.
어떻게 나눴어요? 나무 뒤에 있어요.
어디노? 아, 이거 조져봅시다, 한번.
나, 나,
왈도쿤.
어, 잠깐만요. 수고하세요.
제가 마무리할게요, 그냥.
네, 마무리하세요. 야, 멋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왈도쿤 씨 진짜 잘했어요. 몇 킬 하셨죠?
저 삼 킬 했네요.
아, 나이스. 많이 성장했어요.
근데 엔딩이 뭔가 왜 이리 볼품없죠, 저는? 나 뭔가 되게 볼품없이 이겼어요.
그, 그, 그런 싸구려 총 들면 안 돼요. 왈도쿤 씨.
<laughs> 하나야, 너 너무 말이 좀 싸가지가 없다.
이렇게
넌 항상 일 등이라서 너는 우리 같은 이 인자, 삼 인자의 마음을 몰라.
그걸 알아야 돼?
네가 이 등의 마음을 알아? 하나야, 우리 헤어져. 더 이상 너의 바이크를 고쳐주는 그런 찐따가 되고 싶진 않아. 너 그 사건 기억나? 네가 바이크 부셔먹었잖아.
그거 알아? <laughs> 나노콜라 귓구녕에 넣기 전에 조용히 해.
<laughs> 어, fuck you 나누다, 이 자식아.
아, 그 구멍이랑 구멍에 fuck you 나노 다 넣기 전에 조용히 해.
<laughs> 알았어. 너 너무 무섭다, 하나야.
미안하. 결승전에서 보자.
<laughs> 하나야, 우리 방금 결승이었어.